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 진주 신안동 평거 이 차 현대아파트 이백일 동 일 층. 생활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진 핵심 주거지의 인기 단지입니다. 이 사건은 십이월 팔일 이 차 매각까지 유찰되며 삼 차 최저가 이억 팔백만 원으로 내려갑니다. 감정가 삼억 이천오백만 원 대비 약 육십사 퍼센트 수준으로 입찰 매력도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전용 구십이 제곱미터, 공급 사십사 평형의 넓은 구조에 대지 지분도 십팔 평대로 우수하고 사백이 세대 대단지라 수요가 꾸준히 유지됩니다. 입지 역시 강점입니다. 하나로마트, 지에스더프레시, 신안초배영초, 진주교육대, 공원까지 모두 도보권에 있어 실거주 만족도 일 순위 지역입니다. 점유자는 있으나 임차인 관계는 불명확해 입찰 전 전입점유 관리비 체납 여부 확인이 필수니 꼭 인생부동산 김 소장과 함께 꼼꼼히 확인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신안동 핵심 입지, 중대형 인기 평형, 삼 차 최저가의 강력한 가격 매력까지 갖춘 안정적인 실거주 투자용 경매 물건입니다. 동일 평형 실거래가는 이억 후반 삼억 초반대, 삼 차 최저가 이억 팔백만 원은 시세 대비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진주 신안동은 주거 수요 꾸준한 지역이라 공실 위험 낮습니다. 특히 일 층 선호도 높은 실거주층에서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는 타입입니다. 추가 분석이나 서류 검토가 필요하시면 언제든 인생부동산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인생부동산은 법원 매수 신청 대리 교육을 정식 이수한 중개사무소이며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 관할 입찰 대리를 직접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입찰 상담 권리 분석, 입찰가 전략, 낙찰 등기 활용 단계까지 처음 경매하시는 분도 완전히 맡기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립니다.